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준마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갔다 오세요?
애기 학교 보내고 와.
<laughs>
도보권이야, 다 초중고가.
어, 바로 여기 앞이잖아.
도보권이라고요.
<laughs> 알겠다고요.
아, 날도 더운데 정신 좀 차려봐.
알겠습니다. 팀장님, 일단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럴게요. 현재 날씨가 삼십팔 도입니다.
어, 그 얘기 왜 하는 거야?
많이 덥다고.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빠른 진행 부탁드려요. 오늘 준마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양주시 백석에 나와 있는데요. 복지리예요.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복지리라고 하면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어, 맞아요. 근데 팀장님, 근데 여기 원래 분양 다 끝나지 않았어요?
네. 돌아오세요, 돌아오스.
돌하우스가 뭐야?
돌아온 집.
어,
이 현장이 원래 분양이 끝났던 현장이에요. 사 층인데 view가 진짜 끝내주죠. 그래서 빨리 선점하신 분이 계약을 하셨는데, 아, 사정이 있어서 해약으로 다시 돌아온 집을 저희가 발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런 집은 무조건 찍어야 돼.
어, 빨리 잡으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요.
오늘의 현장은요, 여러 회사들이 모여서 이렇게 살고 있는 현장이에요. 봤지? 대단지.
오, 여기가 내가 한번 돌려봐 드릴게. 그냥 초중고가 몰려있고 그냥 슈퍼 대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짱 좋아.
어, 그러니까 아니 여기는 진짜 학군 위주로 집을 구, 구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 현장 무조건 강추예요.
그러니까요. 초중고 아이들 키우신 분들한테는요, 정말 강추 현장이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여기 매매를 많이 하셨는데 살기 정말 좋다고 하시거든요. 오늘의 집은요, 사십일 평형에 사 층 그리고 이억대 후반, 실입주금은 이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만, 어디 가요?
주차 봤죠? 라인만 빼고 이백 퍼센트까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집 빨리 보시죠. 우리 세대 보시기 전에 계단 없이 요렇게 만들어 드렸으니까요. 자전거나 유모차, 어르신들, 무릎 아프신 분들한테는 딱 적합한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 타시기 전에 씨씨티비 해놨기 때문에 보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구독자님, 어머니, 어머니 계세요?
<laughs>
올라가실게요. 엘리베이터 딱 내리시면 한 층에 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실 공간부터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왜 불이 안 들어온다. 저 어디 갔나?
팀장님, 얘도 더위 먹었나 봐요.
너희 어머니
다마만 바꾸시면 돼요.
참고하세요. 전실 공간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키 큰 장이 세 개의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우리 또 편리하게 디딤석 마련해 드렸으니까 청소하기 유용하실 것 같고요. 일괄소등 버튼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중문이 색깔이 남다르게 개폐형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네요. 첫 번째 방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팀장님, 나는 이 첫 번째 방이 안방이라고 봐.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우리 백석은 방들이 다 커. 그죠?
그러니까요.
네, 사십일 평형. 사이즈는 사천에 삼천.
오, 확실히 사이즈 괜찮다.
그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은요, 에어컨 네 대 싹 다 들어가 있어요.
바로 앞쪽으로 우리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팀장님 어떠세요?
오, 뭐 욕실까지 있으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
욕조 정신 차려.
어, 그러니까요. 아, 죄송해요. 나도 더워. <laughs>
욕조 마련되어 있으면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 않고요. 기본적인 도기 제품도 잘 시공되어 있는데 팀장님 메인 욕실하고 안방에 줄눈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요. 따로 돈 들일 필요 없다.
와, 이것도 되게 비싸.
어이, 그럼요. 바로 앞쪽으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사천에 이천오백이에요.
오, 여기도 이 정도면 사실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죠?
네.
여기는 나는 공주님 방으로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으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우리 여기에 붙박이장을 시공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 안방 공간을 보실 건데요. 안방 공간 가기 전에 팀장님 여기 문 한 번만 비춰주세요.
여기는 문이 엄청 큰데?
그러니까 문 사이즈가 보통의 빌라보다 남다르죠.
오, 진짜 커요.
네, 요거 이렇게 톡학 하면 열려요.
아, 알고 있어요?
<laughs> 들어오세요. 안방 사이즈가 사천이백에 삼천이백이에요.
오, 확실히 커 보인다.
거실 아니야?
오, 그러니까 진짜 크네.
정말 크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또 포인트로 템파보드 시공해 놨으니까 침대 헤드를 이쪽으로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센스 있게 조명 하나 달아드렸네. 여기 밑에다 티테이블이나 아니면 협탁 같은 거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형님, 아, 이거 벽지는 좀 그런 거 아니야?
네?
<laughs>
아차! 여기가 건축주님이 샤방샤방하신 분이라서요. 모든 곳에 힘을 빡빡 줬어요. 컬러로 벽지까지. 이게 싫다라고 하시면요, 우리 건축주님께서 바꿔주신답니다. 마음에 드시는 걸로.
너무 샤방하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바꿔준단께. 앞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가시기 전에 아까 첫 번째 방 거실, 안방 싹 다 블라인드 되어 있죠.
네.
이거 그냥 줘.
오, 블라인드까지 다 주는 거야?
네, 그래서 줄눈이나 이런 커튼, 블라인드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드레스룸 공간이거든요. 팀장님, 나는 이런 게 좋더라. 이렇게.
오, 근데 이게 되게 시원하면서 넓어 보인다.
팀장님 그거 알아요?
뭐요?
이런 문은 넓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어, 그러니까 팀장님, 이 문도 열려요.
알아. 이거 똑깍 하면 이 문도 열려요.
몰랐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알고 있어. 아차, 댓글에 무서워요 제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구독자님들 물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드레스룸 사이즈 어떠세요?
어, 사이즈도 굉장히 크다.
와, 넓고 시스템장 크지?
오, 진짜 엄청 커요.
무료야?
어, 이거 다 줘요?
다 줘.
어, 그럼 블라인드도 주고 이것도 주고 줄눈도 돼 있고, 어, 들어오시기만 하면 되는 거네.
몸만 오세요.
어, 그러니까요.
환기창까지 짱이야. 이쪽은 부부 욕실인데 어떠세요? <laughs>
와, 여기도 사이즈 좋다.
아, 진짜 사이즈 좋다. 부부 욕실인데 메인 욕실만 하고요. 샤워 수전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다 되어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줄눈 안방까지 다 해드렸으니까 따로 돈 들이지 마세요, 우리 주부님들.
우리 view가 정말 좋은 거실을 보시기 전에 복도 사이즈 보세요, 팀장님.
와, 사이즈도 괜찮아.
어, 이게 동선이 꼬이지 않을 만큼 큰 사이즈고요. 위쪽으로 저 끝까지 라인 조명을 해놨기 때문에 또 은은한 효과까지 있네요. 거실 보세요, 팀장님.
와, 시원하다 진짜.
아이, 말해 뭐해. 창가 쪽이 사천칠백인데요.
오, 그러니까요.
네, 양창으로 또 이렇게 해놔가지고 개방감 있네요. 답답하지 않고. 일로 와봐, 팀장님.
와, 팀장님, 여기가 사 층이잖아.
와, 예, 그쵸.
이 현장 맞는 거지? 야, 진짜 완전 로얄층이 해약나셨네.
예, 실매물이고요. 그러니까 못 들어오신 분 참 안타까워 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오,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나는 주부라 내가 거실에 오래 있거나 집에 오래 있으면 나는 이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어, 진짜 너무 시원한 것 같아.
네, 여기 다 블라인드 조임?
어, 이거 다 주시는 거야?
아이, 다 줘. 이쪽이 아트 월인데요. 텔레비전 큰 거 마음껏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어, 팀장님, 우리 일 주년인데 하나 해줘.
앞쪽으로는 우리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 어떠세요, 팀장님?
와, 여기도 시원시원하다.
아, 시원시원하죠?
네.
아까 조금 컬러감들이 좀 컬러풀하지요?
어, 근데 조금 색감이 좀 있어서 그렇지 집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집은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고요. 우리 구조를 바꿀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벽지라던가 이런 것들은 바꿀 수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어떻게든 말씀드려 볼게요. 앞쪽으로 조명돼 있죠? 식탁 자리인데요. 사 인용이 뭐니 육 인용까지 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자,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어 냉장고 싹 다 들어가 있죠?
이 냉장고도 주는 거야?
아, 예, 무상이에요.
와, 그러면 진짜 텔레비만 갖다 놓으면 되겠네.
아, 그러니까, 아, 이건 팀장님 뒤쪽에 소파 있는데 그것도 주나?
아, 저건 안 줄 것 같아.
응, 그지?
<laughs> 네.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작지 않고요. 일 구짜리 콘센트 하나 넣어드렸어요. 밑에까지 수납이에요. 상부장이 없는 대신 뻥 개방감을 드렸고요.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이 정도면은 충분한데 조금 모자르시면 여기다가 냅두셔도 되겠다.
무슨 소리예요? 좀 모자르시다고요? 다른데 수납장을 빵빵하게 짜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와이드 개수대, 와이드 창, 후드, 가스레인지까지 준비해드렸어요.
오, 이런 거는 진짜 센스가 좋다.
네, 내가 하이라이트 하고 싶다 하시면 교체하셔도 되고요. 바로 옆쪽으로 우리 포켓도어로 편리하게 해서 다용도실인데요. 팀장님 이쪽으로 쭉 들어와 보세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순환구조예요.
오,
순환구조.
그러니까 여기도 엄청 크네, 팀장님.
네, 이렇게 순환구조이기 때문에 주부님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재 팀장님 있는 데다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요. 이쪽에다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에다 세탁기 놓고 여기 보조주방 하나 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이 크기 때문에 곰국이나 생선 같은 거는 이쪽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 한번 순환구조니까 한번 나가볼게요. 팀장님, 수납이 모자르다고? 그럼 섭섭하지. 이 짝에 짜투리 공간을 기역자로 쫙 수납을 짜드렸기 때문에 잔짐 많으신 분들 걱정하지 말고 다 때려 넣으세요.
와, 팀장님, 여기 수납장이 열 칸이 넘네.
<laughs> 열 칸 넘어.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팀장님, 오늘 줌마 팀장 이 집 어떠셨어요?
와, 팀장님 이 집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좋죠? 오늘 날씨 삼십팔 도인데 잽싸게 달려온 이유가 있죠?
어, 진짜요.
우리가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와, 팀장님 날도 좋은데 잘 물어봐.
어, 구독자님도 진짜 물지 않아요? <laughs> 저 아재 팀장은 좀 물고 싶네. 오늘 줌마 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사 층입니다. 실매물 찍었고요. 사십일 평형에 분양가는 이억대 후반, 실입주금은 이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생활 인프라 걱정하지 마세요. 대단지로 모여있기 때문에 여기 도보권으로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초중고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역을 이용하신다라고 하시면 단지 바로 앞에 삼 분마다 순환버스가 있으니까요. 양주역, 녹양역, 의정부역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저와 동행해서 이 집을 발빠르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티비만의 특별한 혜택은요, 항상 마련되어 있거든요. 같은 집이라도요, 오늘의 집 혜택이 많지만 더 많은 혜택을 좀 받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벽지만 좀 그랬지 집 구조는 진짜 짱짱이다. 그죠?